안녕하세요, 다케입니다. 안녕, 안녕, 안녕. 안녕하세요, 다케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생존기 한번 찍어볼까요? 삼 일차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밝다 진짜. Shader pack. 아, 이거 실수예요. 오늘 제가 영상을 찍은 이유는 뭐 그냥 다이아를 쓰려고 합니다. 걔네 어떻게 할 때 다이아를 쓰면 좋을까요? 이거 하나 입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걸 만들 거 아니야. 갑옷은 이미 있잖아. 나 곡괭이도 하나 있고. 약간은 이거 막대기 좀 꺼낸 다음에 칼은 오늘부터는 생존, 제대로 된 생존을 하기 때문에 칼은 필요할 것 같고 도끼와 삽도 한 개씩 만들어줍니다. 그럼 여섯 개가 남았군요. 여섯 개 가지고는 이것과 한 개가 남았습니다. 한 개는 넣어두죠. 놔두고 못 넣나? 이거 좀 써서 상자를 하나 더 만들어야겠어요. 하나 더. 마인크래프트 오랜만에 안 합니다. 하던 거고요. 어, 곡괭이. 야, 근데 이거는 놔둬야지. 그리고 나무도 들고 가고. 집아. 아, 당분간 안 돌아올 것 같아. 안녕. 아, 야, 스, 스샷, 스샷 찍어줘야 될 것 같죠? 됐죠? 캡처 됐죠, 이제? 우리 집 그거요. 좌표 캡처했습니다. 횃불, 횃불, 횃불. 횃불이랑 석탄 그런 것도 좀 들고 가야 돼요. 석, 횃불도 들고 가고, 땅도 캐고. 근데 옛날에는 땅이, 땅 캐는 게 되게 재밌었는데 요즘에는 땅 캐는 게 그렇게 재밌지도 않아. 일단은 카페로 가자. 거미잖아. 안녕, 거미야. 으앗. 이 씨가 얏, 얏. 닭고기를 가지고 여행을 떠납시다. 여행을 떠나기 위해서는 일단은 음식부터 좀 확보해야겠죠?
양 진짜 많다. 이 녀석을 자식이. 오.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누르신 분들 아무나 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드려요. 야, 완전 여기 장미밭이잖아. 완전 장미밭이네요. 가자. 어, 네, 이거 버그 안 쓴 거고요. 제가 구한 겁니다. 안녕 creeper. 넌 들어와 들어와. 하나도 안 아팠어요. 아픈 척은 했는데 사실 하나도 안 아팠죠. 아이고, 새하얗네. 저기도 새하얗고 시야의 끝부분은 다 새하얀 것 같네요. 이쪽으로 난파하고 내려가자. 야, 진짜 빠르다. 어, 잠깐. 나는 광물 캐는 그런 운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아니 아니 아니. 근데 여기 진짜 하드코어, 진짜 하드코어 모드 같아요. 왜냐면 좀비들은 막 너무 안 죽는다 하기보다는 너무 많이 스폰돼. 그러니까 할 수가 좀, 어, 좀 어려운 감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. 난이도 좀 낮춰주세요, 운영자, 제작자님. 으, 꽃들이 춤을 춘다. 아, 나 이거 너무 싫어. 꽃들이 춤추는 거 이거 너무 싫습니다, 저는. 왜, 왜냐면은 좀비 삼인방이다. 야, 진짜 꽃밭은 나 진짜 벗어날 거야. 꽃밭 나 싫어요. 꽃을 싫어하진 않는데 그냥 그게 야야야야야야, 저 죽였어. 동굴을 찾아서 갑시다.
지금은 어, 잠깐 동굴입니다. 동굴을 탐험, 우와! 밝아요. 동굴을 탐험해보도록 합시다. 횃불은 한 이 정도 많이 많이 넉넉하게 준비해줍니다. 그리고 땅 밑으로 내려갑시다. 땅 밑으로 내려가면 다이아나 철 같은 아주 좋은 광석을 얻을 수 있는데, 어, 어, 씨, 씨, 씨. 이거는 효율성이 좋게 만들기 위해서는 화로를 모험용 조합대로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. 저는 일단은 아, 상황이 위급합니다, 여러분들. 돌이 없어? 씨, 돌이 캐자, 이 주변에. 어차피 이 주변에 있는 게 전부 다 돌이니까요. 이 정도면 됐나? 하나 더. 계속 이렇게 캐주다 보면 아, 조금 더 돌이 좀 더 필요한가 봅니다. 세 개나 만들었네, 내가. 됐다. 야, 지금 피가 한 개 남았거든요. 석탄을 캐서 석탄을 먹읍시다. 구워지는 동안 석탄이나 캐자. 근데 갑자기 좀비가 내 뒤에서 치면 나 바로 골로 갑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씨, 씨, 아, 나 자갈 싫어. 자갈을 피해서.
어, 왜 이리 끊기냐 오늘. 다케는 이렇게 원래 끊기는 방송이 아닌데 평상시와 다르게 뭔가 좀 끊기는 감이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홉 시, 아, 아홉 시 아니다. 구 분, 구 분, 구 분 됐습니다. 이번에도 어, 영상은 일 화, 이번에는 일 화밖에 못 찍을 것 같네요. 죄송합니다. 아, 진짜, 씨. 왜 이리 끊기냐고! 뭐야, 이거! 아이씨. 아이, 장난하나. 엔더맨 너무 싫어. 근데 엔더맨이 저기 있었거든요. 엔더맨 너무 싫은데. 아니요? 왜 이래? 왜 이래? 야, 자식! 엔더맨. 어? 저기 있어! 이 자식아! 이 자식아! 네가 하나도 안 무서워! 엔더맨 개자식! 하나도 안 무서워! 어, 스켈레톤이다. 안녕, 들어와. 들어와. 일로 오렴. 들어와, 들어와. 일로 오라고, 이 변태야. 내 뒤에서 creeper. 아. 아, 계속 이상한데 활 쏘지 말고 그냥. 그죠, 씨. 끄지라고. 아, 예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내가 뭘 켰나? 오늘? 내가 무슨 오늘 렉 걸리는 걸 켰나요? 저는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이어트고 쓰니까 잘생겼죠? 나는 토니 스타크다. 아무것도 무서운 게 없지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